좋은 점 얘기해 주셔야지 릴카 언니가 입덕을 하죠.
좀 해주세요.
젊은 구단, 젊은 선수들, 그리고 개성 넘치죠 다들.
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제가 오늘은 마산역에 왔는데요. 두둥. 오늘 릴카 언니가 NC 다이노스에 대해서 소개를 해달라 해가지고 저도 좀 야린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 애정만큼은 있기 때문에
맞아요. 가- 만나는데 계속 NC 스코어 확인하더라고.
<laughs>
그리고 NC 경기 요즘 성적 좋다고 막 매우 기뻐하더라고요.
어, 맞아. 맞아요. 그래서 <laughs> 오늘 진짜 릴카 언니 입덕을 시키기 위해서 한번 열심히 해보고, 안 그래도 너무 고마웠던 게 같이 그 창원 와준다 해가지고.
아, 난 반대였는데.
<laughs> 그래? 응.
제가 이제 하- 하나씩 다 직관을 다녀보고 있는데, 어, NC 팬이니까 혹시 같이 가자고 했는데, 서울이 더 편하면 서울로 해도 돼?
응, 응. 응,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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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헉! 뭐니까? <laughs>
이랬는데, 어, 난 더 좋지. 그래서 난 홈 가고 싶지 해서, 어, 그럼 가자 해서 온 거예요.
응! 진짜 나도 홈 너무 가고 싶은데 혼자 가기 머니까.
네. 모든 직관을 다 홈에서 하고 싶어가지고.
헉! 진짜 이 언니 대단하다. 그래서 오늘은 같이 이렇게 왔고, 저는 오늘 캐리어를 끌고 왔는데 <laughs> 거기를 한번 굿즈로 꽉꽉 채워볼 생각이에요. 한번 돈찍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른 지금 또 가야 되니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브이로그에 있어서 신기해.
<laughs> 진짜 대단하신 분들이야.
와, 우와, 우와.
오, 오. 언니 이게 첫 직관인가?
어, 아예.
헐!
처음 봐.
영광이네. 쓰리볼 투 스트라이크 투 아웃. 아, 볼 넷으로 출루했다. <clears throat> 아, 이게 투 아웃이라서.
이게 홈이 먼저 수비하는 거지.
응, 응. 아니, 언니가 이론은 빠삭하더라고 보니까. 많이 공부를 했던데?
공부 안 하면 재미없더라고. 왜냐면 옛날에 야구를 보는데 너무 복잡해서 이해가 안 되니까 못 보겠어가지고.
응. 아, 맞아. 복잡해. 근데 은근 야구는 유아이로 많이 잘 알려줘서 몰라도 할 수 있어. 진짜 언니 빨리 먹어봐. 이게 또 경남 음식이잖아.
뭐 맛있어.
맛있지?
음.
쓰리볼 투 스트라이크.
와, 이 짝, 짝 소리가 확 나는 게 신기하다.
그러니까 엄청 현장감 좋아. 아니, 날도 좋고 맛있고 앞에서 야구하니까 진짜 행복하다.
음.
그러니까. 와, 깜짝 깜짝 와, 짜갈랐어.
와, 빠따가 반으로 쪼갈라졌어. 어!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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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! 나이스. 아서비에님 진루했다. 뭐야, 아웃이네? 쓰리 아웃이었어? 음.
네.
음! 와! 뭐 하는데! 뭐 하는데! 아니, 이거 뭐 하는데! 아니, 아. 아, 이게, 그게, 그게 아니고.
이게 맞아.
아니, 그게 아니고.
음.
<laughs> 이게 또 놓칠 때 그렇게 멋이 없어요. 일 점, 일 점 됐죠?
다행이다, 다행이다.
일 점
되게
아니, 거기 공룡 박물관 뭐야? 모든 경기를 공룡 팔 쓰고.
모든 경기 백사십사 경기를?
거의 모든 안 빠지고 원정도 다 가시고 거의 다 가시고 웬만하면. 어, 뭐야! 그렇지! 달려왔지. 뭐야! 뭐야! 설마 홈런! 홈런! 나이스! 뭐야! 홈런 이거잖아! 홈런 빵빵 치잖아! 어때요? 저희 팀 홈런 세 개나 날렸는데. 그치? 흐뭇한데? 오늘 잘해서 너무 기특하다. 음. 공룡좌님을 잠시 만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제 그 인스타 친구거든요? 그래서 지금 만나러 간다고 해가지고. 어딨지? 어, 저기 있다. 공룡좌!
와, 미쳤다. 실물, 실물 미쳤다.
악수해주세요. <laughs> 아, 정말?
대정잉.
아, 이렇게 보는구나.
대정잉, 와. 아, 릴카님 안녕하세요.
공룡좌입니다.
와.
공룡좌. 이거 하면 앉을 수 있어요?
아,
<laughs> 벌써.
엔씨 잘하네요.
그러니까 엔씨로 오세요.
혹시 엔씨 장점에 대해서 좀 어필해 주실 수 있나요?
그러니까 엔씨 장점, 엔씨 장점.
진짜, 아, 진짜. 엔씨의 장점, 야구장하고요. 야구장.
야구장.
그리고
어, 사진 찍어주세요.
주세요.
사진 찍어주세요. <laughs> 바쁘다.
머리가 이거라고 막.
아, 진짜 머리가 너무 일어가지고.
사진이 근데 머리까지 나오나?
우리가 찍어줄까요?
아, 하나, 둘, 셋.
<laughs>
좋은 점 아직 다 못 들었는데.
좋은 점 얘기해 주셔야지 릴카 언니가 입덕을 하죠.
젊은 구단, 젊은 선수들. 그리고 개성 넘치죠, 다들.
아, 오늘 김주원 씨 키링 한 거예요?
예. 아, 그리고 잠시만요.
어, 뭐야?
어, 맞아, 뭐, 뭐, 뭐.
뭐, 뭔가 뱃속에서 뭐가 나오고 있다.
네.
어, 뭐야? 뭐야, 뭐야? 아니, 뭐라는 거야?
아, 키가 커서 좀 힘드시구나.
아니, 거, 멀리서 보면 되게 힘들어하고 있어.
우정잉님 이거.
와, 뭐야?
와.
영규 씨 키링이에요.
김영규님, 나 제.
오, 와, 감사합니다.
와, 누구예요?
이 주전 포수 김영준 선수 키링인데,
누구예요?
오, 감사합니다.
투수를 알면은 야구가 재밌는데, 포수를 알면 야구를 진짜 잘 알, 아는 거예요.
왜 변명 같죠? 그냥 주셨어도 됐을 것 같은데.
예.
칠십봉이야?
응원봉. 우정잉 응원봉 하고 있다. 공룡좌는 잉친이었다.
이거 들고 계속 응원하고 있을게요.
아, 너무 반갑다, 보니까.
우리 같이 사진 찍을까?
어, 저희 사진 찍어요, 셋이.
네.
와! 와! 아. <laughs> 와, 잘 그렸다. 뭐야?
예.
그... 끝났다. 끝났다, 끝났다. 와, 재밌었다. 언니 어땠어?
너무 재밌었어.
엔씨? 진짜 재밌었어?
어.
또 언니 첫 직관인데 같이 하니까 너무 영광이었고 좋은 인상을 좀 심어줬으면.
일단 후면 세 개 보여줬어.
약간 꼭 구경할 때 첫 집 보면은 또 그런 불안한 게 없어요. 다 둘러보고 나서도 어, 첫 집이 제일 좋았던 것 같은데?
아, 어, 그치, 생각나는 거지.
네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네, 생각이 날 거라서 진짜 진지하게 한번 생각을 해주시면 저희
일단 제일 큰 건 배츠가 좀 예쁜데?
어, 배트가 민트색이네. 배트가 민트라 입단하시면은 제가 배트 무료 증정.
하늘, 어, 하늘색인 거.
배트 무료 증정. 그리고 창원 올 때 같이 동행.
저
<laughs>
잘한다, 근데.
그지? 어, 오늘 너무 잘해서 뿌듯하다, 나도. <laughs> 아니, 아니 돈 쓰려고 왔는데 나 지금 굿즈 넣으려고 캐리어 끌고 왔는데 빈 캐리어인데. 와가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.
마킹도 해주는구나. 나 이것 때문에도 많이 샀다.
부럽다. 여러분들 오늘 릴카 언니랑 야구도 보고 오늘 엔씨가 일 위 했대요. 단독 일 위. 짝짝짝. 그래서 오늘 엔씨가 단독 일 위에서 너무너무 좋았고요. 저 이제 너무 피곤해가지고 지쳐가지고 저는 여기까지 찍을게요. 릴카 언니랑 인사하세요, 여러분들. 안녕. 엔씨 다이노스 화이팅! 갈 거야. 다 봤어. 딴 거 안 볼 거야. 이거 안 볼 거야. 갈 거야? 진짜 갈 거야? 다 봤어? 다른 영상 안 본 거 안, 안 볼 거야? 아.